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오늘 오월 십일일 TV조선 녹화와 MBC 온에서 방송되는 트롯챔피언의 생방송 일정이 두 개가 잡혔습니다. 같은 날에 두 개 일정이 잡혔고 엠비씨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TV조선 녹화에도 참여하고 엠비씨 생방송에도 출연을 하는 것인지 다른 방식으로 출연을 하는 것인지 궁금한 사항이었습니다. 엠비씨의 트롯챔피언은 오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티비조선의 미스터 로또는 오후에 녹화가 진행이 됩니다. 엠비씨 트롯챔피언은 이번 주 생방송에 전유진 가수의 연꽃 무대가 라인업으로 예고편에 공개가 됐습니다. 트롯챔피언 십칠 회 방송 생방송 라인업에 전유진 가수의 연꽃이 포함되어 있고 예고편에 전유진 가수의 뮤직비디오 장면과 함께 라인업 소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는 엠비씨 트롯챔피언 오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생방송에 출연을 하는 겁니다. 같은 날에 진행되는 티비조선의 미스터로또는 미스터트로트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녹화가 오월 십일일에 진행이 되는 겁니다. 전유진 가수는 미스터트로트 탑세븐과 대결하는 황금기사단의 멤버로 출연을 하고 녹화 일정은 오월 십일일 목요일 시간은 미정인 상태에서 이 부라고만 공지가 돼 있는 상태였는데 녹화 일정과 시간이 확정이 됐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녹화를 진행하는 미스터로또 이 부 녹화는 입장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이고 녹화 시작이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진행이 되고 녹화 종료는 밤 아홉 시 오십 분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가 출연하는 TV조선 미스터로또 이 부 녹화는 녹화 시작이 예정 시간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그리고 녹화 장소는 인천에 있는 파라다이스 시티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됩니다. 결국 미스터로또의 녹화 시간과 트롯챔피언의 생방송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트롯챔피언은 사전 녹화를 진행해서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되는 생방송에 방송이 되는 것이고 전유진 가수는 미스터로또 녹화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일정이 겹쳐서 부득이하게 사전 녹화를 진행하고 엠비씨 온에서 방송되는 트롯챔피언 저녁 여덟 시 생방송에 전유진 가수의 연꽃 무대가 펼쳐지는 겁니다. 어찌됐든 트롯챔피언 목요일 오월 십일일 저녁 여덟 시에 엠비씨 온에서 방송되는 생방송에 전유진 가수의 연꽃 무대가 펼쳐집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에 트롯챔피언 본방사수를 하시면서 전유진 가수 연꽃 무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